자, 오늘의 승리 투수 김원중 선수를 모시겠습니다.
어, 팬들이 이렇게 만원 관중 오시면 저는 항상 저는 제 저는 마운드에서 더 힘이 나거든요.
와!
일단은 수비 형들이 뒤에서 더블 플레이도 시켜주고 잘 해줬기 때문에 제가 그 위기를 막을 수 있다 생각하고요.
와우.
저는 생각도 못한 이제 민호 형 볼 배합이 나와가지고 네, 민호 형 덕분에 그 위기를 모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.
그냥 별말 안 했고 템포 끈으로 올라왔으니까 그냥 던져봐 이래가지고 예, 미트 보고 던지겠습니다 하고 내려갔어요.
아. 아. 들어갈게요.
어, 최근 경기처럼 일찍 내려오는 거 말고 최대한 마운드에 오래 서 있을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항상 이렇게 만원 관중으로 보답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경기 수훈 선수 김원중 선수.